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칠월 삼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다 같이 찬송가 오백오 장 온 세상 위하여 다 같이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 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주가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팔십칠 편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으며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의 부제를 보면 이 시가 고라 자손에 의해 쓰여졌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 시편과 인접하고 있는 시편 팔십사 편, 팔십오 편도 고라 자손이 쓴 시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시편 팔십오 편 일 절에서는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라는 표현이 나오는 것으로 보아 이 시편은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기에 쓰여졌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시편 팔십칠 편도 여러 나라들을 언급하면서 바벨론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보아 이 시편 또한 앞의 시편들과 같이 바벨론 포로기에 쓰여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의 시편은 그 길이가 상당히 짧고 나열되거나 반복되는 내용이 많아서 그 핵심된 내용은 너무나도 간단해 보입니다. 즉 그 내용은 하나님의 성에서 모든 민족들이 나왔다라는 간단한 내용입니다. 하지만 오늘 시편을 깊이 묵상해 보면 생각보다도 훨씬 더 큰 하나님의 소중한 뜻을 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시편을 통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말씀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먼저 이 시편을 쓰고 있는 고라자손의 상황은 어떠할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의 의와 진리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악을 행하는 것을 즐겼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 돌아오라고 말씀하여 주셨지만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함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서 바벨론의 침략을 받아 성전이 무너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오게 된 것입니다. 이제 그들은 화려한 성전도 없습니다. 그들의 예배의 처소도 없습니다. 그들은 포로의 삶 속에서 고통받고 신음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들의 현실에서는 그들이 믿는 하나님은 전혀 힘이 없으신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그들의 삶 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누리는 은혜와 복을 찾아볼 수 없는 것이지요. 그들을 실제로 다스리고 있는 것은 바벨론 왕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이 찾아보기 힘든 상황 속에서 이 시인은 놀라운 선포를 하게 됩니다. 일 절 말씀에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음이요. 이 평범한 말씀이 그 당시에는 충격적인 선포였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터전, 그 기초가 거룩한 산 위에 있습니다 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방 민족들은 포로로 끌려온 이스라엘 백성을 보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믿는 하나님이 왜 도와주지 아니하시는지, 너희 하나님은 힘이 없으신 것은 아닌지, 너희가 예배드리던 저 예루살렘과 성전이 다 무너졌는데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느냐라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인은 단호하게 하나님의 터전, 기초는 지금도 그분의 거룩한 산 위에 단단하고 웅장하게 서 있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시편을 읽는 사람들이 시편을 읽음에 따라 점점 하나님께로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묘사하기 위해서 일 절과 이 절에서는 삼 인칭으로 제삼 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절에 이르러서는 이 인칭으로 하나님의 성을 너라고 지칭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이르러서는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면서 나는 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는 삼 인칭으로부터 이 인칭 너라는 표현, 그리고 사 절에 이르러서는 나라는 표현을 통해서 시온성으로 점점 다가가고 있는 모습을 묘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것이지요. 그 내용이 사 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이다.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여기에서 라합은 애굽 신화의 바다 괴물로서 애굽의 별칭입니다. 그래서 결국 라합과 바벨론은 애굽과 바벨론을 의미하는데요. 당시에 막강한 강대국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의 나라들을 나열함으로 결국 동서남북에 있는 모든 나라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모든 나라들을 지칭하면서 이 나라들이 모두 다 시온으로부터 사 절, 오 절, 육 절 말씀에서 모두 거기서라는 표현이 등장하는데요. 즉 그 모든 민족들이 거기서 시온에서 나오고 있음을 여러 차례 강조하고 있습니다. 모든 나라 민족들이 다 시온으로부터 나왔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놀랍지 않으십니까? 그들은 지금 강대국 바벨론에 의해 잡혀서 포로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세상의 모든 나라와 사람들이 시온 곧 하나님의 성에서 나왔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고백과 선포는 단순한 믿음의 고백이 아닙니다. 지금 자신의 고난과 환난 속에서 신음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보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왔음을 믿음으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바벨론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이 세상의 근원과 원인이 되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민족들을 하나님께서 등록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수를 세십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친히 낳으셨기 때문입니다. 즉 지금 시온을 마치 여자의 자궁처럼 묘사하여 시온으로부터 모든 민족이 태어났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또 여기서 우리가 다른 한 모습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포로기 이후의 성경인 에스라와 느헤미야만 보더라도 그들의 믿음 안에는 배타적인 민족주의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그 배타적인 민족주의를 뛰어넘어 하나님께서 이 모든 땅의 주인이시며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시온 하나님의 성으로부터 태어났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즉 이 시편은 이방인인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충분한 근거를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성 시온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 아니겠습니까? 칠 절 말씀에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라고 선포합니다. 이 놀라운 선포를 깨닫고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나와 그분을 높이고 찬양합니다. 방금 칠 절 말씀에서 노래하는 자, 뛰어노는 자들은 모두 하나님 앞에서 마음껏 힘을 다하여 예배하고 찬양하는 사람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입술을 통해서 나의 모든 근원이 하나님께 있다고 감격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어떠하든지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성 시온으로부터 나왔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시온으로부터 왔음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얻은 우리를 그 누구에게도 넘기시기를 원하고 계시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주시고 그 크신 사랑으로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만을 꼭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인의 고백처럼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성 시온으로부터 나왔음을 기억하시고 온 땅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만물의 근원과 원인이 되심을 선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의 성, 하나님의 시온으로부터 나왔음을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비롯되었음을 찬양하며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통해 온 땅의 주인 되신 하나님만을 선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우리들과 동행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성 시온에서 나왔음을 기억하시고 우리를 창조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만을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